해리티지 리조트&풀빌라 in 계룡산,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곳에 머무는 순간 당신의 삶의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자녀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더 특별하게 보냅니다. 가족의 행복한 순간을 위해 마련된 private 공간으로 초대합니다. 계룡산에 발리를 옮겼다. 월세받는 private 풀빌라 헤리티지는 연 11% 이상의 수익률로 10년 확정 지급을 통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을 보장합니다. 힐링이 시작되는 가장 여유로운 곳. 헤리티지는 세종대전에서 1시간 이내 진입이 가능한 탁월한 접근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종시와 KTX 공주역을 연결하는 도로 건설이 확정되어 사업지 출입구 전면으로 개통될 예정이며, 도로가 건설되면 세종시에서 사업지까지 약 10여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시와 서울을 잇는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2024년 준공 예정입니다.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이 고속도로가 개통될 경우 서울에서 세종시까지 약 70여 분 정도로 단축이 됩니다. 이는 서울, 경기 등 수도권 고객들의 접근이 용이해져 고객의 수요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지 면적 약 1,994평으로 헤리티지 프리미엄 private 풀빌라 42세대 부지의 현재 모습입니다. 숙박업 매출은 계속 성장세에 있으며 숙박 형태로는 2021년 풀빌라가 매출액이 가장 높고 2020년 대비 120% 이상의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private 공간 선호도가 높고 숙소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추세입니다. 사업지 부근 프리미엄 private 컨셉의 kids 펜션과 풀빌라입니다. 성수기, 비성수기를 포함하여 평균 약 92%의 높은 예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공급보다 수요가 월등히 많고 충청권 최대 풀빌라인 헤리티지만의 특별함과 특장점으로 성공 가능성이 높음을 뜻합니다. 사계절 온수 프리미엄 private pool을 비롯하여 infinity pool, kids pool, 카페, BBQ 시설 등 더욱 다채로운 여행을 선사합니다. 여러 가족이 함께하여도 파티가 가능한 넓은 주방과 대형 스크린, 럭셔리 욕실, 헤리티지 풀빌라만의 풀옵션 프리미엄 가전과 가구로 더욱 편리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계룡호수 명품 관광단지 조성 사업과 계룡산 관광자원화 4대 사업으로 인한 관광 인프라 형성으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택수 미포함으로 대출 규제가 없어 높은 수익률 보장과 분양권자를 위한 연 10회 무료 숙박 이용권을 제공합니다.
15년 경력의 5성급 호텔 매니저로 구성되어 안정적이고 믿을 수 있는 시행사 위탁으로 운영됩니다. 힐링이 시작되는 가장 여유로운 곳, 선택받은 당신을 초대합니다.